안녕하세요, 김정민입니다. 자, 여러분 좋은 하루 되고 계시죠? 어, 운동 끝났으니 단백질 쉐이크 한 잔. 음, 하지만 그 전엔 어, 장속 상태부터 혹시 확인을 하셨나요? 어, 단백질 섭취량은 늘었는데 어, 몸은 그대로이거나 오히려 붓고 어, 속이 더부룩하다. 이런 분들 의외로 상당히 많습니다. 어, 근육을 키우는 데 있어서 단백질만 신경 쓰는 건 어, 자동차에 휘발유만 넣고 어, 엔진 오일은 무시하는 것과 같습니다. 어, 운동 전후에 식이섬유를 언제 어떻게 섭취하느냐에 따라 단백질의 흡수율, 활용 효율, 호르몬 반응, 어, 회복 속도까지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어, 오늘은 단백질 섭취의 이면에 가려진 식이섬유의 타이밍이라는 핵심 포인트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운동 전 식이섬유 섭취는 이제 무조건 좋은 건 아닙니다. 어, 식이섬유는 위에서 소화되지 않고 장으로 내려가 발효되며 이제 장내 유익균을 활성화시키고 장 건강을 향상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어, 하지만 이 발효 과정에서 가스가 생성되기 때문에 운동 직전에 식이섬유를 많이 섭취하면 복부 팽만, 어, 트름, 이제 속 울렁거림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이제 특히 스쿼트, 데드리프트, 벤치프레스 등 어, 복압을 많이 사용하는 중량 훈련 시에는 불편함이 어, 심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운동 두세 시간 전에 어, 식이섬유를 적당히 섭취해 장 환경을 정돈해 주되 운동 중에 불편함은 피하는 타이밍 조절이 중요합니다. 운동 직전 어, 수용성 식이섬유는 소량으로만, 어, 식이섬유는 크게 수용성과 불용성으로 나뉘는데 어, 수용성 식이섬유는 물을 흡수해 젤 형태로 변하며 어, 혈당 상승을 완만하게 해주고 인슐린의 민감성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하지만 운동 직전에는 어, 소화 속도를 늦추기 때문에 어, 운동 전 에너지원 섭취를 방해할 수 있습니다. 어, 운동 직전에는 어, 단백질과 소화 잘 되는 탄수화물이 중심이고요. 식이섬유는 소량 혹은 생략하는 것이 어, 가장 안전합니다. 어, 운동 후에는 어, 식이섬유 섭취를 꼭 조절해야 되는데요. 운동 후에는 근육세포가 단백질과 아미노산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는 시간대입니다. 이때 식이섬유를 과도하게 섭취하면 흡수를 늦추고 복부 불편감을 유발하거나 단백질 소화에 방해를 줄 수 있습니다.
운동 직후 한 시간에서 한 시간 반 사이에는요, 저지방 단백질과 단순 탄수화물 위주로 구성, 구성된 식사가 우선이며, 식이섬유는 이후 그 다음번 식사에서 이제 충분히 이제 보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리고 하루 전체 식이섬유 섭취량은 이제 충분히 유지를 해야 되는데요. 운동 전후에 식이섬유 섭취를 조절한다 해서 식이섬유 자체를 줄이면 안 됩니다. 전체적인 양은 유지하되 운동 전후에만 좀 주의하는 것이죠. 근육 합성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 장내의 자-, 환경, 염증 조절, 호르몬 균형, 그리고 단백질 흡수력은 결국 이 하루에 섭취하는 전체적인 식이섬유의 양에 의해서 결정이 됩니다. 일반적으로 하루에 이십에서 삼십 그램 정도의 식이섬유 섭취가 권장되며 평소 식단에 다양한 채소, 해조류, 콩, 콩류, 귀리, 통곡물 등을 포함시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보충제로 식이섬유를 섭취할 때는 타이밍을 조금 더 민감하게 이제 하셔야 되는데요. 최근에는 이눌린, 어, 프락토올리고당, 어, 사이룸과 같은 식이섬유 보충제를 드시는 분들도 많아졌습니다. 이런 형태는 장에서 급격하게 작용할 수 있기 때문에 운동 직전 또는 직후에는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식이섬유 보충제는 아침 공복 또는 점심 직후, 저녁 식사 전후처럼 운동과 간격을 두고 섭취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단백질의 흡수, 운동 후 회복, 호르몬의 활성화, 심지어 근육으로 변환되는 아미노산의 경로 자체까지 결국 장 속 상태와 식이섬유의 균형이 어, 매우 큰 이제 영향을 주게 됩니다. 운동만 열심히 하고 어, 단백질만 열심히 먹으면 된다라고 생각하셨다면 어, 지금까지의 근육 성장 전략에 약간 어, 빈틈이 있었던 거죠. 식이섬유는 장을 깨끗하게 해주는 영양소가 아니라 근육을 자라게 해주는 조건 그 자체입니다. 특히 운동 전후 언제 얼마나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 당신의 몸은 흡수하는 몸이 될 수도 있고 이제 막히는 몸이 될 수도 있습니다. 어, 당신이 단백질을 드실 때마다 어, 식이섬유도 함께 어, 타이밍을 고려하고 있었었는지 아니면 그냥 드실 때 어, 같이 막 드시고 있었는지 이런 부분들을 한번 생각해 보시면은 어, 여러분이 어떻게 어, 본인의 하루에 어, 운동 시간과 어, 저녁에 하던 아침에 하던 또는 하루에 식사를 뭐 언제 언제 하던 이런 부분들 개인에 맞춰서 식이섬유도 언제 언제 공급을 해야 되는가, 하루 전체에 어느 정도 양이 들어가야 되는가, 이런 것을 고려해서 자신의 식단을 한번 이렇게 한번 설정해 보시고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단백질이 운동하시는 분, 운동 시작하는 분 단백질만 신경 쓰는 게 아니고 식이섬유도 신경 써야 되고, 식이섬유 좋다고 해서 아무 때나 막 먹으면 안 되고, 어? 운동 전후에는 어, 좀 이렇게 자제하시고 운동과 틈을 줘서 하루 전체적인 양을 섭취해야지 좋다. 그래서 다양한 영양소와 우리 몸에 필요한 것들을 여러분 드시면서 그런 어떤 밑에 토양이 준비가 된 상태에서 운동을 해야지 다이어트든 근육 성장이든 수월하게 이루어질 수 있다는 것. 그리고 운동의 질적 수준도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권장해 드릴 수 있는 거는 어, 그냥 이름만 퍼스널 트레이너가 아니라 이 모든 인체에 대한 영양학적, 생리학적 모든 지식을 실제로 이해하고 다수의 개개인에게 적용할 수 있는 실제 극소수의 전문가를 찾아서 실제 여러분 몸에 맞는 설정과 계획 그리고 도움을 받는 것이 가장 효율적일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 영상이 여러분께 도움이 됐다면 소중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저는 다음 영상에서도 여러분을 위한 가장 현실적인 영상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시고요. 감사합니다. 김정민이었습니다.